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들어줘 양궁의 김민지입니다. 양궁에 대한 소식을 알려드리고 보여드리는 대한민국 양궁의 뉴스 콘텐츠 제작소. 올해는 지난 코로나 팬데믹 이후 국내외 대회들이 집중 개최되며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대회가 열렸던 한 해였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양궁 이야기는 바로 올 하반기 진행된 국내 대회들에 대한 리뷰 준비해보았습니다. 올 상반기 국내 대회 리뷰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여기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천이십삼 들어줘 양궁 하반기 국내 대회 리뷰를 지금 시작합니다. 혹시 올해가 한국 양궁의 육십 주년이 되는 해인 점 다들 알고 계셨나요? 이를 기념하기 위해 도심 한가운데서 특별한 양궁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현대자동차 정몽구배 한국양궁대회 이천이십삼의 막이 올랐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구 년 제일 회와 이 회 대회 개최 이후 코로나로 인해 사 년 만에 제삼 회 대회를 맞이했는데요. 리커브뿐만 아니라 컴파운드 종목이 새롭게 추가되었고 상금 총액은 무려 오억 이천만 원에 달하며 국내 최대 규모의 양궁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진검승부 속 왕좌의 자리에 오른 주인공은 리커브의 이우석 선수와 정다소미 선수가 차지했으며 새롭게 신설된 컴파운드 종목에선 최용희 선수와 오유현 선수가 초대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국내외 무대를 평정한 이우석 선수는 결승에서 슛오프까지 가는 초접전 끝에 최종 승리를 거두며 삼 회 대회 우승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정다소미 선수의 경기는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유수정 선수와 결승에서 만나 치열한 접전을 펼친 끝에 세트스코어 칠 대 삼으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컴파운드 종목의 초대 우승자 타이틀의 영광을 거머쥔 대표팀 맏형 최용희 선수는 슛오프에서 엑스 텐을 쏘며 컴파운드 남자부 초대 우승자로 기록되었습니다. 컴파운드 여자부 초대 우승 타이틀 또한 대표팀의 맏언니인 오유현 선수가 차지하며 관록을 선보였습니다. 대표팀 동료인 성윤수 선수와의 마지막 결승에서 전체 열다섯 발의 화살 중 열세 발을 십 점에 명중시키는 집중력으로 백사십팔 대 백사십오 승리를 따내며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회뿐만이 아니라 한국 양궁의 레전드들과 현직 국가대표 선수들 그리고 유소년 학생 선수들이 한 팀을 이뤄 대결을 펼치며 큰 화제가 된 레전드 매치와 국가대표 남녀팀 간 이벤트 매치를 선보이며 다양한 양궁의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대회는 양궁계의 샛별들이 출전한 제삼십오 회 회장기 전국 남녀초등학교 양궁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대한민국 초등부 양궁 꿈나무 선수들이 펼친 올해 마지막 초등학교 대회인 만큼 참가한 모든 선수들이 일 년간 갈고 닦은 노력으로 발군의 실력을 과시했는데요. 십 세 이하 남자부 우승자는 바로 이 선수입니다. 어딘가 낯이 익숙한 얼굴이죠. 맞습니다. 좀 전에 소개해드린 현대자동차 정몽구배 한국양궁대회 이천이십삼 레전드 매치에서 유소년 대표로 이벤트 매치에 참가했던 하남천연초등학교의 이환지 선수입니다. 올해 치러진 두 번의 초등학교 대회에서 모두 사관왕에 오르는 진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십 세 이하 여자부에서는 사관왕을 넘는 기록이 탄생했습니다. 용성초등학교의 김다을 선수인데요. 거리별 포함 대회 오관왕을 차지하며 이번 대회에서 획득할 수 있는 모든 금메달을 휩쓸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대한민국 양궁의 미래는 너무나 밝은 것 같습니다. 십이 세 이하 남자부 우승은 창녕초등학교의 최윤찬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번 우승을 차지한 최윤찬 선수가 더욱 돋보이는 이유는 윤찬 선수의 나이 때문인데요. 아직 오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쟁쟁한 육 학년 선배들을 따돌리며 이번 대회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십이 세 이하 여자부의 우승자는 밀주초등학교의 우소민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거리별 삼십오 미터와 이십오 미터에서 일 위에 오르는 등 총점 합계 천사백팔 점으로 대회 신기록마저 갱신하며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치러진 모든 초등부 대회에서 종합 일 위에 오르는 대기록을 작성하며 초등부를 평정했습니다. 이번 대회 단체전에서는 여자부와 남자부에서 모두 새로운 대회 신기록이 수립되는 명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먼저 이선영, 김주아, 정하은, 김지율 선수가 참가한 여자부에서 총점 사천백오십육 점으로 또 한 번의 대회 신기록을 작성하였고, 남자부에서는 봉원초등학교 선수들이 총점 사천백오십이 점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한 시즌 동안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에게만 참가 자격이 주어지며 국내 양궁대회의 올스타전이라 불리는 대회가 있습니다. 바로 제오십오 회 전국 남녀양궁 종합선수권 대회인데요. 이번 종합선수권 대회에는 국내 최정상급의 궁사들이 참가해 이번 시즌의 최강자를 가렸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리커브 남자부 최강자는 계명대학교의 서민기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슛오프에서 과녁 정중앙에 더 가까운 엑스 텐을 쏘며 십 점을 쏜 김하준 선수를 따돌리고 올 시즌 남자부 최강자로 등극했습니다. 이번 시즌 리커브 여자부 최강자 타이틀은 부산도시공사의 박선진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 개인전 결승에 올라 세트스코어 육 대 사로 승리를 거두며 올 시즌을 가장 높은 곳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컴파운드 종목에서는 국가대표 타이틀을 보유한 선수들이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남자부 결승 경기에서 예선을 일 위로 통과하며 물오른 감각을 유지한 현대제철의 강동현 선수가 올 시즌 컴파운드 남자부 최고의 궁사에 등극했습니다. 컴파운드 여자부 개인전 최강자는 현대모비스의 소채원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로써 대회 이 연패를 달성하며 올 시즌 국내외 최고의 활약을 이어나갔습니다. 단체전 우승팀은 리커브 남자부 이두리, 최현택, 송인준 선수의 서원대학교가, 여자부는 전훈영, 홍수남, 김예림, 장민희 선수가 팀을 이룬 인천광역시청이, 혼성 단체전은 구본찬 선수와 유수정 선수 듀오가 완벽한 호흡을 선보이며 제주특별자치도 연합팀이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으며, 컴파운드에서는 강동현, 김종호, 최용희 선수의 소속팀인 현대제철과 소채원, 조수아, 송윤수 선수가 출전한 현대모비스, 박승현 선수와 한승현 선수가 짝을 이룬 서울특별시 연합팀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럼 운동선수로서 꿈의 무대라 불리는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리뷰를 지금 시작합니다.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는 고등부와 대학부 그리고 일반부 선수들이 참가하는 대회이며 선수들은 각 부의 개인전과 남녀 단체전, 혼성 단체전에서 뜨거운 경쟁을 펼쳤습니다. 특히 대학부와 일반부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마치고 돌아온 국가대표 전원이 참가하며 열기를 더했는데요. 대회 마지막 날 가장 먼저 치러진 리커브 고등부 여자 개인전 결승 경기에서 전북체육고등학교 일 학년 유슬아 선수가 개인 첫 번째 출전한 전국체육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고등 남자부에서도 전국체육대회에 처음 출전한 선수가 개인전 우승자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바로 강원체육고등학교 일 학년 최철준 선수입니다. 다음은 대학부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대학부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마치고 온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참가했는데요. 먼저 여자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거 국제대회 결승전인가요? 항저우 아시안게임 삼 관왕 한국체육대학교의 임시현 선수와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삼 관왕 광주여자대학교의 안산 선수가 국내대회 정상에서 맞붙었습니다. 두 선수는 예선 라운드부터 일 위와 이 위에 오르는 등 수준급 실력을 발휘했는데요. 첫 두 세트를 번갈아 승리한 두 선수의 대결은 삼 세트와 사 세트를 임시현 선수가 내리따내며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개인 첫 전국체육대회 우승을 차지한 임시현 선수의 소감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아시안게임 하고 며칠 안 돼서 정체전을 뛰었기 때문에 컨디션이 많이 안 올라와져 있었는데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 아시안게임을 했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이번에 체전을 임했었거든요. 일 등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자, 드디어 일반부입니다. 일반 여자부 우승 타이틀의 주인공은 바로 현대백화점의 유수정 선수입니다. 슛오프까지 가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승부 속에 유수정 선수가 마지막 십 점을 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리커브 남자 일반부 결승전에선 올 시즌 국내외에서 가장 핫한 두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국가대표 에이스 청주시청의 김우진 선수와 국내 대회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공주시청의 김하준 선수가 대결을 펼쳤는데요. 김우진 선수가 막판 집중력을 발휘하며 김하준 선수를 꺾고 국가대표 에이스의 위엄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남자 일반부 최강자 김우진 선수의 우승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아시안게임 끝난 이후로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요. 어, 그래도 준비한 만큼 경기 결과가 좋게 나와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요. 아시아선수권대회라든지 남은 시합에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일반부 여자 단체전 타이틀은 국가대표 최미선 선수를 필두로 이은경, 강수빈, 손예령 선수가 출전한 전라남도 연합팀이, 남자 단체전은 김우진, 구대한, 배재현, 원종혁 선수의 충청북도 연합팀에게 돌아가며 마지막 일반부 혼성 단체전은 김범민, 임혜진 듀오의 대전광역시 연합팀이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양궁에 리커브가 있다면 컴파운드 종목도 빠질 수 없겠죠? 전국체육대회 정식 종목인 리커브와 달리 컴파운드 종목은 아직 정식 종목이 아닌 시범 종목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먼저 컴파운드 여자부에서는 한국체육대학교의 한승연 선수가 쾌조의 컨디션을 발휘하며 우승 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남자부에서는 대한민국 컴파운드의 간판 현대제철의 김종호 선수가 완벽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개인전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시즌 타이틀이 걸린 모든 국내 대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출전의 첫 관문, 이천이십사 양궁 국가대표 일 차 선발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양궁 국가대표는 지난 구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무려 칠 개월에 걸쳐 총 다섯 차례의 국가대표 선발전과 최종 평가전을 통해 결정되게 됩니다. 이번 일 차 선발전에서는 라운드당 서른여섯 발씩 총 팔 회 기록 경기를 통해 리커브 남녀 각 예순네 명과 컴파운드 남녀 각 열여섯 명의 선수를 선발하여 다음 이 차 선발전 출전권이 주어졌습니다. 리커브 남자부에서 현대제철의 남유빈 선수가 일 위의 영광을 얻었으며 최종 예순네 명에 오른 선수들 중 이 위부터 사 위에는 올 시즌 동안 최고의 한 해를 보낸 서민기, 구대한, 김선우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광주체육중학교의 박주혁 선수가 이번 선발전에 가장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이번 선발전을 통틀어 이 차 선발전 출전을 이뤄낸 유일한 중학생 선수였기 때문인데요. 이는 현직 국가대표이자 지난 이천이십 년 당시 예천중학교 학생이었던 김제덕 선수가 중학교 삼 학년 신분으로 일 차 선발전을 통과한 이후 최초의 기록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선수 본인도 굉장히 놀랐을 것 같은데요. 쟁쟁한 선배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살아남은 박주혁 선수의 소감 듣고 오겠습니다.
좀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돼갖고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제덕이 형 다음으로 중학교 삼 학년이 처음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평범한 경험보다는 좀 더 더 좋고 큰 경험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뛰고 있습니다.
한국 양궁의 미래를 이끌어갈 박주혁 이름 세 글자 꼭 기억해 주시고 김제덕 선수와 같은 훌륭한 선수로 거듭나길 응원하겠습니다. 리커브 여자부에서는 현대모비스의 김수린 선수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일 차 선발전 총점 합계 이천칠백이십일 점으로 일 위에 올라 올 시즌 물오른 감각을 이어나갔으며 이윤지, 남수현, 임두나 선수가 선두그룹을 형성했습니다. 이번 양궁 국가대표 일 차, 이 차 선발전을 통해 컴파운드 선수들은 오는 십이월 국가대표 자격으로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에 입촌해 동계훈련을 진행할 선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최신 훈련 장비와 시설을 모두 갖춘 국가대표 선수촌에 입촌해 동계훈련을 받는다면 삼 차 선발전까지 컨디션 관리와 기량 향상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동계 입촌을 꿈꾸는 컴파운드 일 차 선발전의 결과를 알아볼까요? 이번 시즌 국내 대회를 지배한 현대제철의 강동현 선수가 전체 일 위로 이 차 선발전에 진출했습니다. 뒤이어 최근 물오른 기량을 뽐내고 있는 박승현, 최은균, 윤찬영 선수가 이 차 선발전에 진출했습니다. 컴파운드 여자부에서는 서울 여자고등학교 선수들의 맹활약 속에 김수인 선수가 총점 합계 이천칠백구십육 점으로 일 위에 올랐고 박예린, 문예은, 박미서 선수가 각각 이 위와 사 위, 십오 위로 이 차 선발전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를 마무리하는 이천이십사 국가대표 이 차 선발전을 만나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양궁 국가대표 선발을 위한 이 차 관문인 이천이십사 양궁 국가대표 이 차 선발전이 지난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오 일간 광주 국제양궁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치열한 혈투 속에 이번 이 차 선발전의 주인공은 배점 합계 팔십구 점을 기록한 청주시청의 구대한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삼 차 선발전 출전권과 함께 이 년 연속으로 동계 입촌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뒤이어 이 위와 삼 위에 지난 일 차 선발전에 이어 김선우, 서민기 선수가 선두권에 올랐고 김하준 선수가 사 위로 동계 입촌행 막차에 탑승하며 개인 첫 국가대표 선수촌 입촌의 영광을 얻었습니다. 모든 선수들의 인터뷰를 들어보고 싶지만 개인 첫 동계 입촌에 성공한 김하준 선수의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
실수가 나오게 되면은 좀 무너지는 경향이 많이 있었는데 뭐 실수가 나오더라도 조금 더 웃어 보이고 긍정적으로 많이 생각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리커브 여자부에서는 경희대학교의 염혜정 선수가 맹활약하며 배점 합계 팔십삼 점으로 삼 차 선발전에 안착했습니다. 컴파운드 남자부는 현대제철의 강동현 선수와 한국체육대학교의 박승현 선수가 지난 일 차 선발전에 이어 이변 없이 이번에도 일 위와 이 위를 수상했고 일 차 선발전에서 팔 위를 차지했던 대전체육고등학교의 이은호 선수가 뜻밖의 활약을 펼치며 삼 위에 올라 국가대표 훈련을 받는 영광을 얻게 됐습니다. 이번 이 차 선발전 탑삼는 한국체육대학교의 한승현 선수와 창원시청의 박정윤, 심수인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뒤이어 사 위로 동계입촌 최종 진출자는 유일한 고등학생 선수죠. 서울여자고등학교의 박예린 선수가 생애 첫 국가대표 입촌을 확정지었습니다. 박예린 선수의 앞으로의 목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아시안게임 일 등을 목표로 제 나이 때 나갈 수 있는 세계대회면 다 나갈 수 있을, 있게 하겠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과 경쟁을 펼치며 동계훈련을 통해 한층 발전된 박예린 선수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국내 대회 리뷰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해 훈련에 임하고 대회에서 최고의 명장면을 만들어주신 우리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대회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항상 힘써주신 모든 대회 관계자분들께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무엇보다 이번 시즌은 양궁 팬분들의 응원 속에 더욱 빛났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십칠 년 만에 양궁 삼관왕, 동호인 출신 메달리스트, 수많은 키워드가 쏟아졌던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부터 파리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선수권 대회까지 우리 자랑스러운 국가대표 선수들이 맹활약한 시간을 되돌아보는 이천이십삼 들어줘 양궁 하반기 국제대회 리뷰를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대한양궁협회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 안녕!